36문. 금생에서 칭의, 양자됨, 그리고 성화에 동반되거나 흘러나오는 여러 유익은 무엇입니까? 답. 금생에서 칭의, 양자됨, 그리고 성화에 동반되거나 흘러나오는 여러 유익은 하나님 사랑의 확신, 양심의 화평, 성령 안에서의 기쁨, 은혜의 증가, 그리고 거기에 끝까지 견디는 것입니다. 성도의 견인은 성도가 완전히 타락하지 않고 구원의 과정을 끝까지 견디어낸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성도의 견인은 구원론을 이루는 다른 항목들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성도로 하여금 끝까지 견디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신자는 자신이 언제 몽매함과 강팍함에 빠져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자극적인 욕망을 따라 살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견인교리는 그러한 일이 절대로 발생하지 않음을 말해주면서 우리 마음에 안도감과 평안함을 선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신앙생활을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다가 신앙을 저버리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런 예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디모데전서 1장 19, 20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디모데후서 4장 10절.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베드로후서 2장 1절. 이런 예들을 보면 견인교리가 틀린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애초에 중생하지 않은, 즉 구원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기록된 씨 뿌리는 비유를 생각해 봅시다.
돌밭에 뿌려진 씨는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나 해가 돋은 후에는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립니다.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반응하나 진짜 뿌리가 없는 자들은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견디지 못하고 넘어집니다. 이런 일시적 믿음을 가진 자는 자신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중생의 결과가 아닌 인간적 차원의 종교적 확신은 뿌리가 없어서 환난이나 박해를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배도자들이 존재한다고 해서 견인교리가 부정되는 것은 아니며 다만 일시적 현상으로서 유사 믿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말해줄 뿐입니다. 즉, 배교하는 이들은 본래부터 교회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요한일서 2장 19절. 그래도 남는 의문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성경은 성화에 힘쓰라고 가르치는 동시에 배교에 대한 경고도 하기 때문입니다. 견인이 흔들림 없이 확실하다면 이러한 권면과 경고는 불필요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러한 권면과 경고는 중생한 신자들의 배교를 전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성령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능력에 의지한 구원 추구는 실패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신자들에게 더욱 자신을 살피고 배교에 이르지 않도록 은혜의 수단들을 열심히 사용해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탈리아로 가는 배에서 풍랑을 만났던 사건을 떠올려 봅시다. 풍랑이 심해 배가 침몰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풍랑과 사투하던 그때 바울은 소망을 잃은 사람들을 안심시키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사도행전 27장 21에서 26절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자신과 배에 탄 사람들이 모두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거룻배를 내려놓고 도망가려는 사공들을 막지 못하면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사도행전 27장 31절입니다. 여기서 바울의 경고는 승객들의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는 의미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확실한 구원을 얻기 위해 올바른 수단을 취하라는 권면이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성경에 등장하는 배교에 대한 권면과 경고는 절대로 성도의 견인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론을 전체적으로 신자의 선택과 결정과 의지와 노력의 관점에서 잘못 이해하면 견인교리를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반대로 구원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관점을 유지하면 견인교리를 받아들이기가 쉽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선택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영원하고 불변하신 하나님의 선택에 실패가 있을까요? 구원의 영광으로 선택을 받은 자에게는 실패 없이 구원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실패 없는 선택은 견인교리의 확실한 근거입니다. 앞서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을 다룰 때 살펴보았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3장 6항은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때가 되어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에 의해 그리스도를 믿도록 효과적으로 부름을 받고 그의 권능에 의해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도록 의롭다 칭함을 얻고 양자됨을 얻고 성화되고 보호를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보호를 받는다라는 내용이 성도의 견인에 해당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3장 6항이 말하는 것처럼 성도의 견인은 칭의나 양자됨, 성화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에 의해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택함을 받은 자들은 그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에 의하여 새로운 생명을 받아 중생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심으신 생명은 반드시 싹을 틔우고 꽃을 피워 결국엔 열매를 맺습니다. 성령님 또한 영원하고 무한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생명의 원리는 실패하지 않고 신자 안에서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칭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의 의로 여기시어 우리에게 죗값을 묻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칭의의 근거를 둔 성화는 우리의 인생 내내 이루어집니다. 내면의 변화가 거룩함으로 성장해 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성도의 견인을 부인하는 사람은 칭의와 성화를 오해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로는 불충분하고 사람의 노력과 선행과 의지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소요리문답 36문은 칭의와 양자됨과 성화에 동반되거나 흘러나오는 여러 유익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즉, 칭의와 양자됨과 성화에는 동반되거나 흘러나오는 유익들이 반드시 있는데 견인이 여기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론을 이루는 요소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께서 획득하신 구원을 주실 때 일부를 주시고 나머지는 우리의 노력과 의지로 쟁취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종합 선물 세트로 모두 주십니다. 칭의 없이 성화가 없고 성화 없는 칭의도 없습니다. 견인 또한 중생과 효과적 부르심과 칭의 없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견인이 없는 중생과 효과적 부르심과 칭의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